부활의 아침에 우리 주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특별히 사랑하시고 그리고 저와 여러분을 향한 아주 간절한 소원을 가지고 계십니다. 소원이 뭐죠? 우리 새벽기도 안 오셨나? <laughs> 복 있는 사람이 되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사람은 항상 두 종류로 나뉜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한 종류는 정말 복 없이 사는 사람이 있고, 한 사람은 복 있는 인생을 살아가는 그런 유형의 사람이 있다는 거죠. 우리 하나님께서 그의 형상대로 우리를 만드시고 또 여러 가지 범죄로 인하여 죄로 인해서 주를 떠난 사람들 가운데 특별히 먼저 우리들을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죄 사함을 해주시고 또 이렇게 자녀 삼으셔서 이렇게 주의 교회로 부르실 때에는 간절한 소원이 있다. 우리 모두 주의 은혜로 구원받은 한 사람 한 사람이 어떤 인생? 복 있는 인생 사는 것, 이것을 주님이 기대하시고 또 그렇게 만들어 주시는 분이 주님이십니다. 왜 복 있는 인생이 되어야 하는가? 이유는 아주 간단합니다. 복 있는 인생만이 하나님을 높이고 세상을 뭐 할 수 있어요? 축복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구약 성경을 보게 되면 그래서 복 있는 인생을 뭐라고 부른다고 그랬죠? 아시레라고 부르고, 신약 성경을 보게 되면은 복 있는 인생을 좀 어렵죠. 마카리오이라고 그럽니다. 마카리오이. 마카리오이라고 그래요. 근데 이 아시레든 마카리오이든 공통적인 의미가 있습니다. 그것이 뭐냐면 이 복 있는 인생, 아슈레 인생, 마카리오이 인생은 무슨 의미를 띠냐면 그 의미가 첫째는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 속에 있을 때 이것을 복 있는 인생이라고 하는 겁니다. 두 번째는 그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 속에서 반드시 가야 될 길을 바르게 갈 때 그것을 복 있는 인생이라고 그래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 그 반드시 가야 될 길을 바르게 가면서 반드시 해야 될 일을 감당하고 그 일을 수행할 때 그때 그 사람을 뭐라 그러냐면 복 있는 사람이라 그래요. 마지막으로 그 일을 수행하는 가운데 하늘로부터 오는 성령이 주시는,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진정한 평안을 누릴 때, 그 평안 속에 인생을 살아갈 때 그 상태의 사람을 뭐라고 부른다고요? 복 있는 인생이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슈레 인생이든 마카리오의 인생이든 하여튼 복 있는 인생은 그 현상적으로 가시적으로 나타나는 표가 있는데 그것이 뭐냐면 첫째는 평강입니다. 평강. 평강이 넘칩니다. 기쁨이 넘쳐요.
하나님의 또 은혜가 넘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복 있는 인생을 보게 되면 어떤 두려움과 염려와 근심이 있긴 있어요. 없을 수는 없죠. 당연히 있습니다. 그러나 그 근심이 있으나 근심의 포로는 되지 않습니다. 염려도 있습니다. 그러나 염려의 포로가 돼서 그 염려 속에 몰입하지는 않습니다. 또 무서움도 있고 두려움도 있습니다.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에 포로가 되진 않습니다. 오히려 두려움도 있고 염려도 있을 수 있으나 그것을 뛰어넘는 뭐가 있습니까? 평안이 있다는 거예요. 샘솟는 기쁨이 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복이 있는 사람은 가시적으로 모든 사람이 보게 되면 특징이 있다. 즐거워요. 행복해요. 웃어요. 그리고 객관적인 상황은 만족스러운 상황이 전혀 아닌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행복해요. 만족스러워하고 그래요. 사랑하는 믿음의 가족 여러분, 모든 게 다 있어야 나는 만족할 거야 하는 사람은 평생 만족을 못해요. 모든 게 다 채워져야 나는 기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사람은 기쁨이 뭔지를 모르고 인생을 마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모든 것이 없어도 정말 참다운 기쁨과 행복과 그리고 즐거움과 평안이 무엇인지 그것을 경험하고 인생을 살기를 소원하는 그 사람, 그 사람이 사실은 복 있는 사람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 복 있는 사람은 하나님께서 하라고 하신 일을 할 수 있고 가라고 한 그 길을 힘차게 걸어갈 수 있으며 또 하나님과의 깊은 관계 속에서 성령이 주시는 평안으로 웃으며 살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오늘 한 가지로 이런 마음의 소원을 갖기를 바랍니다. 주여, 이 부활의 아침에 주님이 우리에게 소원하시는 대로 한 사람 한 사람 나 자신이 주 앞에서 복 있는 인생으로 나가게 해 주옵소서. 복 있는 인생으로 서게 해 주옵소서. 이렇게 기도하며 말씀을 사모하시기를 바랍니다. 정말 복 있는 인생은 그런 사람 한 사람이 그 가정에 있잖아요. 그 가정은 점점 복 있는 가정으로 나가게 되는 거예요. 그런 사람이 직장에 있잖아요. 정말 새로워집니다. 그런 사람이 지역사회와 조국 땅에 있으면 조국의 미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주의 소원대로 복 있는 인생이 되어야 합니다. 여러분, 복 있는 인생이 어떻게 하면 복 있는 인생으로 나아갈 수 있고 복 있는 인생의 여정을 갈 수 있단 말입니까? 여러분, 사람들은 흔히 이렇게 얘기합니다. 뭔가 세상에서 충분한 소유가 있으면 좀 복 있는 인생이 되지 않을까, 즐겁지 않을까, 가시적으로 평강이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때로는 권력을 이야기도 하고 명예를 이야기도 하고 그 자극적이고 더 극한, 더 뭔가 공격적인 그런 쾌락을 경험하고 그것을 찾게 되면 그 사람은 또 이것 때문에 내가 뭔가 복 있는 인생이 되지 않을까, 즐거운 인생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보게 되면 마태복음 28장입니다. 마태복음 28장은 마태복음 복음서의 마지막 장이고, 이 마지막 장 28장은 부활의 아침을 상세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활의 아침이 어떠했는지, 예수님이 부활하신 그날의 아침이 어떤 현장이었는지를 오늘 말씀은 보여주고 있는데, 이 부활의 아침에 두 종류의 사람이 나타납니다. 한 종류의 사람은 복 있는 인생의 사람이고, 한 종류의 사람은 무슨 인생? 복 없는 인생의 사람이 나타납니다. 여기 두 종류의 사람을 보게 되면 복 있는 인생으로 등장하는 사람은 여인들입니다. 여인들. 여기 막달라 마리아라고 하는 여자와 또 다른 마리아 두 사람이 새벽에 예수님의 무덤을 찾아갔어요. 향품을 가지고 예수님의 시신에 발라드리기 위해서 간 겁니다. 그런데 이 여인들이 바로 아슐의 인생이요, 마카리오의 인생이요, 그리고 복 있는 인생으로 전환되고 나가는 장면을 오늘 말씀은 소개해주고 있는 거예요. 또 한 부류의 사람이 있습니다. 복 없는 인생입니다. 어떤 사람입니까? 오늘 누구보다도 예수님을 장사 지낸 무덤에 가장 오랫동안 가까이 있던 사람입니다. 누굽니까? 무덤을 지키던 경비병입니다. 오늘 11절 이하를 보게 되면 무덤을 지킨 사람들 경비병이라고 소개하고 있고 그를 지키던 사람이라고 했습니다. 무덤을 언제부터 언제까지 지켰습니까? 예수님이 그 무덤에 장사되는 그 순간부터 부활의 아침, 예수님이 부활하는 그 아침 그 순간까지 무덤을 견고하게 지키고 그 옆에 있었고 그것을 바라보고 있었고, 그래서 최종적으로는 예수님이 부활하신 그 현장과 빈 무덤과 실제로 천사의 상황과 그리고 지진이 난 모습과 돌이 굴러간 모든 상황을 경험한 사람이 바로 경비병이었습니다. 여러분, 너무 아이러니컬하지 않습니까? 예수님의 무덤에 3일 동안 내리 있었고 부활의 현장을 목격했으며 부활의 그 놀라운 사건을 현장에서 목격했던 이 경비병은 놀랍게도 복 없는 인생으로 전락하고 있다는 말입니다. 여러분, 동일하게 부활의 소식을 들어도, 부활하신 예수님의 이야기를 들어도 항상 역사 속에는 두 종류의 사람이 나타납니다. 어떤 사람은 복 있는 사람으로, 어떤 사람은 복 없는 사람으로 전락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어떻게 하면 복 있는 사람이 될 수 있습니까? 오늘 우리는 이 여인들을 추적해 보면 정말 주님이 소원하시는 대로 복 있는 인생이 어떻게 나아갈 수 있으며 그 인생의 여정으로 갈 수 있는지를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또 반면에 이런 것도 볼 수 있습니다. 절대로 이런 것 가지고는 복 있는 인생이 될 수 없다. 무엇입니까? 앞서 말씀드린 대로 권력이나 재물이나 세상의 명예나 부귀나 세상의 온갖 쾌락을 가지고는 절대로 복 있는 사람이 될 수 없다. 누굴 보면 알 수 있습니까? 경비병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경비병은 힘 있는 사람입니다. 권력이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대우를 받을 수 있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그를 통해서 부활의 소식을 들었습니다. 누가? 대제사장과 서기관과 장로들이 부활의 소식을 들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그 소식을 들은 대제사장이나 장로나 서기관들조차도 어떤 인생이 됐습니까? 복 있는 인생으로 갔습니까? 아니면 복 없는 인생으로 갔습니까? 복 없는 인생으로 전락했습니다. 그들은 무엇을 복 있는 인생의 도구로 삼았습니까? 권력이고 기득권이고 그 명예고 그리고 자극적인 쾌락이고 재물, 그것이 있으면 인생의 즐거움을 만끽하면서 복 있는 인생을 살 수 있다고 생각을 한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 말씀은 대답해 줍니다. 절대로 세상에 있는 어떤 것 가지고는 어떤 인생? 복 있는 인생이 될 수 없다. 여러분, 복 있는 인생이 되는 유일한 길이 있다면 세상에 있는 것이 아니라 세상에 없는 것이어야 합니다. 세상에 있을지라도 변하지 않는 것이어야 돼요. 그래서 우리는 그것을 뭐라고 부르냐면 따라합시다. 복음. 복음입니다. 복음만이 한 사람 한 사람의 인생을 복 있는 인생으로 나가게 하는 능력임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오늘 여기 무덤에 찾아온 이 여인들에게 나타난 천사가 이 여인들, 무서워 떨고 있는 여인들에게 이야기해 줍니다. 뭐라고 얘기합니까? 내가 복 있는 여성이 되고 복 있는 사람이 되라. 복 있는 사람이 될 수 있는 길이 있다면 그것은 바로 복음밖에는 없다는 겁니다. 오늘 본문 6절을 보게 되면 복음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복음이 무엇인가? 복음이 뭐냐? 한 사람의 인생을 완전히 바꿔서 정말 복 있는 인생으로 나가게 하는 그 강력한 유일한 도구인 복음이 뭐냐? 복음이. 우리가 그렇게 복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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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복음하고 사는데 복음이 뭐냐? 오늘 6절 말씀 이렇게 소개합니다. 그가 여기 계시지 아니하고 그가 말씀하신 대로 그가 뭐 하셨느니라? 살아나셨느니라. 이 6절 말씀, 이 말씀에 복음이 다 들어있는 것입니다. 복음이 무엇입니까? 그가 여기 계시지 않는다. 그가 누구입니까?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이 복음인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또 그가 말씀하시던 대로, 말씀하시던 대로 무엇이 복음입니까? 말씀이 복음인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또 뿐만 아니라 그 말씀 보니까 그가 뭐 하셨다 그랬습니까? 여기 계시지 않고 살아나셨다고 했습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복음은 성경이 복음이에요. 둘째로는 성경이 말씀하고 있는 예수가 복음이에요. 예수님이 우리를 위하여 행하신 사역이 복음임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말씀이 복음이고 그 말씀이 우리를 안내해서 우리를 만나게 하시는 유일한 분, 예수 그리스도가 복음이며 그분이 우리를 위해서 행하신 사역이 복음입니다. 그분이 행하신 일이 무엇입니까? 우리를 위하여 죄의 짐을 지시고 십자가의 고난과 죽으심을 당하신 다음에 우리를 위하여 어떻게 해요? 생명의 부활을 하신 것입니다. 그 나를 위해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신 것, 그것이 곧 복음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 변하지 않는 게 딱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는 말씀이 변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이사야 40장 8절을 보게 되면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든다. 한마디로 풀, 꽃 무슨 얘기입니까? 이 세상에 피조물로 존재하는 것은요, 여러분도 꽃같이 아름다운 사람 여기 아주 많습니다. 참 이뻐요. 예? 참 풀같이 멋있다는 좀 이상한 거예요. 아주 꽃같이 멋있는 남성도 많아요, 여기 보니까. 그런데요, 꽃은 뭐하고? 시들어요. 풀은 말라요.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은 영영이 서리라. 할렐루야. 절대로 변하지 않는다. 절대로 뭔가 없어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은 영영이 선다. 영원하다. 그러므로 복음은 영원한 것이 복음이에요. 주님이 복음이고 그 말씀이 복음이에요. 그 말씀이 끝까지 우리를 안내해줘서 결국 만나게 하시는 그 예수님이 복음이에요. 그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하신 소식이 복음이에요. 나를 위해 죽으셨다. 내 죄를 위해 죽으셨다. 나를 위해 피를 흘리셨다. 그리고 나에게 생명을 주시기 위하여 사망 권세 이기시고 부활하셨다. 그가 부활하심으로 나도 죽어도 살게 된다. 그리고 인생을 살면서 끊임없이 넘어지고 쓰러지고 그리고 제약에 빠지고 절망에 빠지는 순간이 있어도 성령을 통하여 주님이 나를 지금도 뭐 하셔요? 건지시고 일어나게 하신다. 할렐루야. 그것이 바로 복음이에요. 복음. 그러므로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사람은 복이 있는 사람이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 예수님이 뭘 하시길래 그렇습니까? 여러분, 오늘 말씀을 보게 되면 5절과 10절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 말씀을 전하고 있는 천사가 얘기합니다. 무서워하지 마세요. 무서워하지 마세요. 얘기합니다. 그리고 우리 예수님이 10절에서 직접적으로 말합니다. 여인들에게 무서워하지 말라. 무서워하지 말라. 여러분, 헬라어로요, 무서워한다는 말이 φοβεῖσθε라 그래요. φοβεῖσθε. φοβεῖσθε. 그래서 오늘 원문 성경을 보게 되면 μὴ, μή는 아니다, 하지 말라 이런 뜻이고요. μὴ φοβεῖσθε. 무슨 얘기냐면 절대로 무서워하지 말라. 근데 이것은 그냥 단순히 무서워하지 마세요 하는 정도가 아니라 주님이 이 여인들에게 무서워하지 말라고 할 때 이 말의 의미는 지금까지 무서운 인생 살았느냐, 두려운 인생 살았느냐, 근심의 포로가 돼서 살았냐? 이제 걱정하지 말아라. 내가 너를 어떤 인생으로? 복 있는 인생, 평안한 인생, 카라의 인생, 즐거운 인생, 기쁨의 인생으로 내가 널 만들어주겠다. 단순히 네 한번 결단해봐, 무서워하지 말아봐, 이게 아니라 내가 너를 평안의 인생이요, 기쁨의 인생이요, 즐거움의 인생이요, 감격의 인생이요, 한마디로 아시레, 마카리오의 기쁨의 인생이 복 있는 인생으로 만들어주겠다는 말입니다. 할렐루야. 그러므로 여러분, 누가 복 있는 인생 됩니까? 주님의 손에 여러분의 인생을 올려놓는 사람, 주님의 손에 의해서 복이 있는 인생으로 만들어질 줄로 믿습니다. 여기에 평강이 있고, 여기에 기쁨이 있고, 여기에 즐거움이 있으며, 여기에 하늘의 감격이 있는 그런 인생이 세워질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왜 주님은 이렇게 우리를 온전하게 평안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기쁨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감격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성령의 사람으로 만들 수 있단 말입니까? 두 가지 이유 때문에 그래요. 오늘 5절 하반절 보면은 우리 주님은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을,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아주 정확하게, 세밀하게, 그리고 확실하게 아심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여러분 자신이 여러분 모를 때가 많죠. 여러분, 여러분의 아내를 잘 압니까? 여러분의 남편을 모든 걸 다 압니까? 아니죠. 때로는 우리가 우리 자신을 모를 정도로 그렇게 우리는 무지해요. 그런데 여러분, 내가 나 자신을 모르는 것까지도 우리 주님은 뭐 하십니까? 아십니다. 그래서 오늘 여기 말씀 보게 되면 여기 5절 하반절에 내가 아노라, 천사가 그렇게 했습니다. 사실은 주님이 널 안다는 뜻입니다. 주님이 널 모든 걸 알아요. 이 메시지는 대단히 중요해요. 말씀을 보게 되면 헬라 원래 성경에, 원문 성경에 이렇게 말합니다. 오이다 가르라 그래요. 오이다. 오이다라는 말은 내가 안다. 가르라고 하는 말은 영어로 하면 because예요. Because. 내가 너를 알기 때문에 뭐하게 만들 수 있어요? 무서워하지 않는 사람으로 만들 수 있다는 말입니다. 무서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만든다. 평안의 사람을 만들어 놓을 거야. 너는 기쁨의 사람 될 거야. 내 손에 올려주면 내가 너 만들 수 있어. 확실히 만든다. 이렇게 말하고 내 손에 올려놓으라고 하는 이유가 무엇이냐? 내가 너를 뭐하기 때문에? 알기 때문에. 여러분, 정확하게 알면 처방이 되고 진단이 되는 거 아닙니까? 그리고 확실하게 올바르게 나가도록 만드는 거 아니에요? 주님은 우리를 아십니다. 두 번째 이유가 있습니다. 오늘 6절 보게 되면 그가 여기 계시지 않고 그가 말씀하시던 대로 뭐 하셨다 했습니까? 살아나셨다고 했습니다. 여기 그가 살아나셨다고 하는 이 말씀은 대단히 중요합니다. 내가 너를 위해서 죽었고 내가 너를 위해서 부활했다는 말입니다. 너의 아픔을 짊어지고 죽었으며 너의 아픔의 문제를 다 무덤에 묻고 해결하고 내가 부활했다는 말입니다. 너의 죄와 너의 죄책과 너의 죄로 인한 오염된 모든 것을 내가 짊어지고 십자가에 죽었으며 피 흘리심으로 죄를 정케하고 내가 너를 이제 깨끗한 하나님의 자녀로 세웠노라고, 그래서 내가 살아나노라고, 이런 말씀이에요.
그러므로 주님이 나를 위해 죽으시고 부활하셨다는 사실은 나로 하여금 미래가 열리게 하는 것이고, 그리고 소망이 넘치게 하는 것이고, 그리고 갈 길을 갈 수 있도록 담대한 용기를 주시는 능력이며, 그리고 할 일을 반드시 할 수 있고 이루어 주시는 능력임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내가 너를 위하여 죽고 살아났다. 내가 널 위해 죽고 살아났는데 내가 널 위해 못할 게 뭐 있어? 내가 몸 바쳐 널 사랑하고 그리고 널 위해서 살아났는데 내가 널 위해서 못할 게 뭐 있어? 이런 뜻이에요. 여러분, 주님이 날 위해 죽으시고 부활하셨는데 주님이 날 위해서 못하실 게 뭐가 있겠어요? 안 해주실 게 뭐가 있겠어요? 하나님 나라가 자녀, 하나님 나라의 자녀 되게 할 뿐만 아니라 자녀로서의 복된 인생을 살게 하실 게 그것이 주님의 뜻이 아니겠습니까? 그러므로 여러분, 오늘 주님의 손에 여러분의 인생을 올려놓으시길 바랍니다. 필요할 때 손 내밀지 마세요. 예? 필요할 때만 발 내밀지 마세요. 필요할 때만 주님 내 마음 아시죠? 그렇게 얄밉게 하지 마세요. 여러분, 지금은 아예 온몸과 마음과 생각과 삶 자체를 우리 주님의 손에 올려놓으시길 바랍니다. 이건 굉장히 현재예요. 그가 살아나셨느니라는 말씀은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줍니다. 무슨 말이냐면 주님이 살아났다는, 그가 살아났다는 말은 그 여인들이, 그 막달라 마리아가 다른 마리아가 예수님이 살아계실 때 보았던 그 예수님, 그 모습과 관련이 있는 모습으로 어떻게 해요? 부활하셨다는 말입니다. 그가 살아났어요. 그가. 그는 없어지고 다른 분이 살아난 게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가 죽었다, 우리 주님 때 죽었다가 다시 주님 재림할 때 살아날 때 있잖아요. 살아날 때는 지금 있는 몸과 전혀 상관없는 몸이 부활하는 거 아니에요. 그러므로 이 말씀 대단히 중요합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허락하신 인생을 죽고 살아나는 이전과 관련이 있다. 오늘의 인생과 관련이 있어요. 그러므로 오늘 우리의 인생을 아주 소중히 다뤄야 돼요. 우리 몸을 소중하게 다뤄야 돼요. 막 굴려서는 안 돼요. 분명히 변화된 거룩한 몸으로 부활은 하지만 확실한 건 하나 있어요. 오늘 우리의 인생과 분명히 관계가 있다는 거예요. 예수님, 그가 죽기 전에 그 주님이 그 모습을 가지고 그대로 부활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전혀 전혀 상관없는 게 아니라 관계가 있는 연속성 속에서, 관계성 속에서 주님 어떻게 돼요? 거룩한 모습으로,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변화되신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오늘 지금 이 시대에 이런 모습을 가지고 있는데, 여러분이 예를 들어서 나는 뭐 한혜진이 될 거야. 한혜진 있어요? 예. 한혜진처럼 예쁜 여자 될 거야. 부활하면 그렇게 되겠지. 주여, 내가 죽었다가 부활할 때는 나는 지금 이 모습 전혀 안 해. 난 마음에 안 들어요. 그러니까 그때는 한혜진이 있어요? 없어요? 이거? 뭐 김태희가 되고 싶어요. 뭐 이래서는 안 된다 이거예요.
여러분 기억하세요. 오늘 이 모습이 전혀 상관없는 게 아니다. 그가 부활하셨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그러므로 진실로 예수님께 우리의 인생을 맡겨놓고 올려놓는 인생은 오늘 여러분의 인생을 소중하게 다뤄요. 여러분의 몸을 소중하게 다뤄요. 여러분의 영혼을 소중하게 다뤄요. 여러분의 인격을 소중하게 다룬다 이 말이에요. 막 사용하지 않는다. 여러분, 주님은 그런 사람 올려 있잖아요. 기가 막히게 만들어 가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두 가지 태도가 필요해요. 첫째는 현재적으로 항상 현재입니다. 앞으로 언젠간 그래야지도 아니고 지난날에 그랬었는데도 아니고, 그러므로 우리는 이렇게 나를 아시고 나를 위해 죽으시고 부활하신 그 주님의 손에 올려놓을 때 두 가지 반응을 보여야 돼요. 첫째는 항상 주님 앞에 나가고 주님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두 번째는 주께서 말씀하신 것을 은혜를 받고 그 말씀대로 전하고 가서 전해야 됩니다. 오늘 6절 하반절 보니까 와서 누우셨던 곳을 보라, 7절을 보니까 빨리 가서 전하라고 하는 동사가 4개가 나옵니다. 오라, 보라, 가라, 전하라. 이 네 가지가 주님의 손에 올려져서 그래서 주님이 복 있는 인생을 만들어 가시는데 우리가 취해야 할 태도라는 말입니다. 여기 와라, 보라는 말은 이런 뜻입니다. 믿고 주를 찾으며 살아라. 믿고 주를 사랑하며 살아라. 믿고 주를 예배하며 살아라는 뜻이에요. 여기 가서 전하라는 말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말씀하신 바 그 사명을 감당하며 살라는 말입니다. 복음을 전하고 복음의 선한 역사를 이루고 선한 일을 위하여 힘쓰며 살아라. 주의 말씀을 자랑하며 살라는 말입니다. 한마디로 내가 나로 인해서 살았으니 너도 나가서 몸에 살아라. 다른 사람을 살리며 살으라는 말이에요. 다른 사람 죽이지 말고, 심리적으로 죽이지 말고, 생각으로 죽이지 말고, 관계적으로 죽이지 말고, 왕따시키지도 말고, 너를 만나는 사람마다 내가 그리스도로 인해 살아난 것처럼 살 생명의 은혜를 누리고 있는 것처럼 너도 나가서 다른 사람을 살리고 다른 사람을 축복하고 그런 인생이 되라는 말입니다. 이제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주님의 손에 여러분의 인생을 올려놓으세요. 주님이 만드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올려놓으실 때 믿음으로 여러분 주님께 올려놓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믿음으로 주를 찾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믿음으로 그의 말씀을 순종하겠습니다는 그런 순종의 태도로 올려놓으시길 바랍니다. 믿고 순종할 때 주님은 우리를 온전한 복 있는 인생으로 만들어 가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